진군식을 선포합니다. 예.
네. 팡파레가 없나요?
예.
<laughs>
벌써 없는 대로.
네. <laughs> 진군식 개회가 선언되었습니다.
이제 진군식 선서가 있겠습니다.
전체 성도님들을 대표해서 강용기 장로님께서 진군식 선서를 해주시겠습니다. 선도할 때 모든 성도님들도 함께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이크.
진군식 선서 대표자 앞으로.
다 같이 일어서 입시오. 선서만 따라하면 됩니다. 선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행복한 사람이 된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이다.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이 행복한 세상을 만든다는 성복제일교회의 비전을 따라 행복한 사람들의 축제에 적극 참여하고 사단의 어떠한 도발과 영적 전쟁에도 믿음으로 승리하여 한 영혼을 반드시 구원해 낼 것을 선서한다. 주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일 행복한 사람들의 진군식 선서자 강용기 장로.
네, 강용기 장로님께서 전체 성도님을 대표하여 결의문을 담임 목사님께 전달하였습니다.
네, 저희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각 기관별로 준비한 퍼포먼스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유초등부 일 여, 일 남, 사 여, 이 남, 청년부 이 여, 삼 여, 삼 남, 오 여, 그리고
전도회 차례인데요. 일여전도회는 힘찬 워십과 찬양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다음 순서로 일남전도회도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여전도회는 준비되셨으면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여전도회 입장!
전도대입니다. 제일 여전도회는 육십삼 세부터 칠십 세까지이며 하나.
Thank you.
또 오늘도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만 믿고 그만 믿고 생명줄을 생명줄을 잡을 잡아야 되죠.
형제여 너 어찌 지체
사치의 여왕님 나오십니다. 우리 청사치의 여왕님 나오십니다. 우리 청담동 여사단동 여사님
먼저 지금 곧
아주 천진난만
속에 빠져간다.
예수님도.
네, 감사합니다. 정말 많은 인원이 참가한 만큼 무대가 아주 꽉 차는 느낌이었습니다. 각 전도회에서도 이번 행축을 통해서 다음 진군식부터 무대가 꽉 채우는 전대
까지 굉장히 쩌렁쩌렁한 목소리로 연습이 진행했는데요. 저희 청년부 연습 소리가 들리지 않을 정도로 정말 큰 사운드였습니다. 정말 기대가 되네요. 다음은 사여전도회 준비해 주시고요. 일라
그래도 매주 열 명 정도는 꾸준히 출석하고 있습니다.
하면은 강으로 갈까나 노래 이들이 모시고 와서 랄랄랄랄랄랄라 행복해. 영혼을 모아서 성복교회에 가득히 차면은 복음의 말씀을 듣고 전하여 랄랄랄라 구원을 받았네.
차렷 인사.
네, 세상 물고기들을 다 낚아채 교회로 데려온다는 성복 어부들의 깜찍한 동요였습니다.
차렷.
네, 다음으로는 저희 성복 농부들의 무대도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가을 힘축을 위한 씨 뿌리 전도회 준비해 주시고요.
사.
네, 입장해.
안녕하십니까. 오십오 세까지 여덟 명의 성도들이 섬김과 사랑으로 하나 된 전도회입니다. 이번 행복한 사람들의 축제에 전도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퍼포먼스는 복음의 씨를 뿌리고 열매를 거두기까지 기도로 심고 거두자는 농부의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전도회 무대인데요. 성복제일교회 기관 중에서 가장 꿀보이스들이 모여있는 이남전도회가.
안녕하십니까. 이남전도회 회장 박재평 안수사. 저희들 이남전도회는 오십삼 세부터 육십이 세까지 열한 명의 성도들이 모여서 성복교회, 성복제일교회를 섬기는 그런 전도회입니다. 근데 많이 이번에는 참석하지 못했는데요. 저희들 이번 축제에 목표는 한 삼십 명으로 정하고 모두가 열심으로 행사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퍼포먼스의 내용은 전에 누이 미리암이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 상황들을 맞춰가지고 저희들이 찬양을 준비했습니다. 저희들 찬양할 때 힘주시고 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서네 못 순종할 때 감춰두신 홍해를 열어주셨네. 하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무슨 일로 왜 가는지도 모른 채 나 또한 이 길을 따라 나서네. 바다가 열리는 기적 믿고 미리암처럼 난 걸음옮기네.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니 여호와는 내 힘이 되시도다. 가게 하소서. 주님을 앞서 지나쳐 가지 않도록 주만 의지하게 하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무슨 일을 만나도 주.
네, 우리 이남전도의 힘찬 찬양이 전도를 향한 깊은 소망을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들의 아름다운 노래소리와 멋진
성복 꽃에서 어떤 이들은 학교에서 예수의 향기를 내, 예수의 향기를 내는 성복의 꽃들로 섬기고 있습니다. 꽃같이 햇살 같은 바라만 봐도 웃음이 나는 웃음이 나는 부흥시키는 청년부가 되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 성복교회 화이팅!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은 시대 너는 꽃이야.
짠.
보고 오니 본당이 한층 더 밝아진 것 같습니다. 봄날의 햇살 같은 이어전도의 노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으로는 삼여전도회
준비! 삼여 앞으로 전 앞으로 전도대 둥글게 전도대 나가자 전도대 손 내려. 일일이 알려줘야 돼요. 환갑이 줘야 돼요. 환갑이 가까우니까 저희도 만찬 와서 까먹어요. 자, 저희 삼여전도회는 보기는 뭐 이십 대 같아 보이지만 저희도 오십칠에서 오십팔 세, 평균 오십칠 점 오 세. 깜빡깜빡 치매 옵니다. 저희 총 여섯 명이 구성되었는데 오늘 부득이하게 두 분이 오늘 참석했는데 오늘 부득이하게 두 분이 참석하지를 못했고요. 그래서 사생 결단하는 마음으로 네 명이 우리 또 아들 붙들고 늘어져서 이렇게 다섯 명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초청 목표는 일 인 두 명은 해보자. 봄에 못했으니까 올가을에는 꼭 해보자. 다음에 봄에 할, 다음에 봄에 할 때는 십이 명이 나와서 할 수 있게끔 앞으로 전진하는 우리 여전도회 되시고 둥글게 전도회 되길 바라고 우리의 발걸음이 앞으로 그런 전도회가 되도록 부족하지만 열심히 기도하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실 것을 기도드리며 큰 박수로 퍼포먼스 드리겠습니다.
오여전도회 준비, 준비해 주시고요. 삼남전도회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삼남전도는 사람들이라도 잘 이끌어오자이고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주께서 전진해온다. 주의 강한 승리의 군대, 그의 영광 찬란하게 빛나네. 찬양하세 승리의 노래, 주 찬양 승리의 찬양. 누가 당할 손가 주님의 군대. 주께서 찬양하세 승리의 노래, 주의 강한 승리의 군대, 주의 영광 찬양하세 승리의 노래, 주 찬양 승리의 찬양. 누가 다르며 누가 당할 손가 주님의 군대. 우리 대장 되신 구주 예수, 나 주님의 빛 따르며 누가 당할 손가 주님의 군대. 우리 나 주님의 빛 따르네. 저 성벽을 향해 전진하라. 주님이 우리 대장 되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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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시온 성에 크게 울려 거룩한 성에 나팔 소리 시온 성에 성벽을 향해 전진하라. 주님이 우리 대장 되신다 되신다.
주가 명령하네 강한 군사들아, 주가 명령하네 강한 군사들아, 성에 크게 울려 거룩한 시온 성에 크게 울려 거룩한 성에 나팔 소리 시온 성에 울려라. 나팔 소리 시온 성에 크게 울려 거룩한 성에 나팔 소리 시온 성에 울려라. 울려라. 울려라.
네, 벌써 가을 행축 타임이 코앞까지 다가온 듯한 힘찬 전진송이었습니다.
네, 멋진 무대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으로는 오여전도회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소문으로 듣기에는 우리 예쁜 자녀들이랑 뭔가를 준비해 모든 분은 준비해 주시고 오여전도회는 준비가 되셨으면 입장해 주실 때 우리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어, 소문이 잘못된 아이들하고 <laughs> 준비한 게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여전도 김진영 집사입니다. 저희는 나가세 전도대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직접 나가서 전도한 영상으로 저희들의 진군식을 대체하려고 합니다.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사름터로 나가세. 주님의 극진이 주님의 함께 하늘로 끌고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시작할까요?
성복제일교회에서 초청잔치 하는데 와볼래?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사름터로 나가세.
네, 일상에서 많이 전도해 주시고 영상으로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쉽지만 벌써 오늘의 마지막 순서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마지막 순서로는 중고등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중고등부와 교사로 이루어진 살리고 전도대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다음 세대를 살리기 위해 힘쓰겠습니다. 자, 죽은 세대 살리고, 병든 세대 살리고, 다음 세대 살리자! 감사합니다.
성도 여러분, 긴급 속보입니다. 다음 세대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중고등부가 살리겠습니다. 살리고!
보다 성복제일교회가 모두 하나 되어서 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이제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아쉽지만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회의 강찬.
박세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없어요? 더 없습니까? 자, 예. 아, 예. 아, 어떤 짧은 기간이었지만 열심히 준비하셔서 어, 감사합니다. 어, 다, 다 잘하셨어요. 다 잘하시고, 예, 너무 준비도 잘하시고, 어, 내용도 좋고, 어, 또 전도 주제에 대해서 전부 어, 또 강조하시고 아주 잘하셨습니다. 옆 사람 인사 한번 하시죠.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하나님께 를 정해서 시상 삼 등입니다. 예. 또 이렇게 부자지간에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산은 여기서 나와야 돼요. 나머지 부서 나오세요. <laughs> 빨리 예, 회장님도 이렇게 드릴 수 있도록. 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층, 예. 예, 강대상, 강대상부터 옮겨놓으시고 간식 있습니다. 이 층에서 간식 드시고 가면 되겠습니다. 자,
응, 이거 이거는 세션 종료? 라이브? 세영이가 하나? 예진이가 하나? 예진아, 이거 이거 그냥 종료시키면 돼? 어.